안녕하세요, 진정부부 시청자 여러분. 지금 루다를 데리고 약간 먼 길을 가고 있어요. 바로 루다의 할아버지 생신맞이 강원도 행입니다. 강원도를 지금 가고 있는데 와, 짐이 장난이 아니에요. 정말 짐 싸는데 진이 다 빠졌어요. 그리고 처음 외박이다 보니까 지금 조금 걱정이 되거든요. 워낙 먼 길을 가는 거다 보니까. 루다는 다행히 잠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쭉 잘 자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저희와 함께 강원도로 같이 가 보시죠.
나 따라하네. <laughs>
<laughs> 온갖 모빌과 유명한 뱃바 거울까지 준비했지만 짜증을 냅니다.
덥지? 어? 차 안에 있을 때가 좋지? 이렇게 찡찡대더니만.
<laughs>
저는 기저귀 갈아입힐 거고 민정이는
먹을 거 사러 다녀오지?
다녀오세요.
네.
방수부터 깔고. 아이고, <laughs> 눈을 왜 그래 가리고 있어, 루다야. 루다야, 여기 봐. 응. <laughs> 진짜 애 데리고 어디 움직이는 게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와, 너무 힘들어요 진짜. 사왔어?
고추맛바랑 이거 소세지 그리고 커피, 아이스 커피. 아,
둘이 연애할 때는 되게 여유 있게 먹었는데 루다 있으니까 빨리 먹고 가자.
그러니까.
루다 발봉신다. 자, 지금 휴게소 나와서 출발했고, 아 진짜 루다 엄청 카시트에 앉자마자 또 찡얼찡얼 대는데, 와 이거 운전하면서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아요. 뒤에서 애기 울면은 와 이거 사람 할 짓이 못 되네. 민정이는 뒤에서 또 애기 컨트롤한다고 막 하지, 나는 운전하는데 계속 우니까 신경 쓰이지, 루다는 루다 나름대로 또 스트레스 받지. 아 이게 진짜. 자, 지금 잠깐 루다가 배고파해서 이제 고속도로 그 과열 안전구역인데 지금 이렇게 우유 타고 있습니다. 일회용 봉지야?
파우치백.
좋다. 어때요, 루다 어머? 할만한가요?
아, 나는 뭐 운전 안 하니까 아직 할만하지.
일로 와세요. 어이, 잘했다. 성공. 스멜. 자, 그럼 다시 출발. Let's go.
엄청 울어 제끼다가 이 튤립을 틀어주니까 잔잔해지더니 얌전하게 보고 있어요. 멀리 가실 때 튤립은 꼭 챙기세요. <laughs> 와, 드디어 도착했어요. 고생했어요. 아이고 고생했어요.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제일 먼저. 자, 도착했습니다.
근데 너무 좋다. 여기 산다. 이거 설악산이지? 이게 얼마 만에 이렇게 멀리 오는 거야. 너무 좋아.
<laughs>
루다 할아버지가 기다리고 계시지?
큰일 났네. 이거 낯가리는데. 과연 울까 안 울까?
아이고 루다야. 안돼, 손 씻고 만지세요.
갑자기 안 울려고 하면 울어요.
탐색의 시간을 좀 주셔야 돼.
아이고, 무릎 수술하셔가지고.
그러니까요.
할아버지한테 안겼는데 한 몇 초 만에 울지?
안 울어.
<laughs>
안 울어.
예! 달래보세요 한번. 달래봐요 한번.
알았어.
아니, 달래봐, 달래봐.
야, 할아버지가 특별히 밖에까지 데리고 나가신다. 야, 야, 이거 진짜 좋다 여기.
이거 울산바위 설악산.
살짝 탐색하고 있지? 아, 이 할아버지 많이 본 거 같은데 어디서? 언제 봤더라? 기억이 날 것도 같기도 하고. 아니, 원래 뭐 같이 살았어 할아버지랑? 완전히 적응했다 할아버지한테. 자, 이제 저는 분유포트도 이렇게 세팅했고, 이제 이거는 젖병 열탕 소독하려고 냄비 한번 싹 닦아야 되고, 아기 침대도 이렇게 휴대용 침대도 갖고 오고, 시트에 방수요에 기저귀에, 그리고 보면은 여기도 아기띠도 챙겼고, 루다 장난감에, 저는 루다 장난감 별로 챙기고 싶지 않았는데 이게 차에서 울 때 진짜 유용하더라고요.
나 뭐 챙기지 말라고 그랬잖아.
그니까 잘했어.
할아버지랑 실컷 놀다가.
피곤할 거야.
그치.
자고 일어나서 만나요. 잘 잤어요, 루다? 응? 발 갖고 놀고 있어 혼자? 거실 나갈까 우리? 어? 누구 왔을까 루다야? 아이고 오세요.
아, 루다 안녕. <laughs> 저기 할머니한테 와볼까 루다?
울면 웃기겠다. 어? 울면 웃기겠어.
아이고 이뻐라. 루다 왔어요? 오냐고 혼났어요? 응? 응, 이뻐라. 할머니 어딨어 루다? 요거 할머니야. 요거가 할머니야. 루다 할머니야.
네가 실세가 누군지 아는구나.
루다, 루다 할머니야?
프로펠러, 프로펠러.
이제 힘들어, 힘들어.
루다야, 조금 더 참아볼 거야? 응, 알았죠?
언제 승질 부릴 거야?
아이고.
부딪혔어, 부딪혔어.
요거.
여기서 목욕하는 건 처음이지? 얘 쉬했다.
에이, 아가씨.
이렇게 씻는 건 처음이네, 루다야.
그러게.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할머니 내일 만나요. 루다야, 고모랑 놀아. 엄마 아빠 어디 좀 갔다 올게. 루다를 고모랑 고모부한테 맡겨놓고.
생각보다 컨디션이 너무 좋고 낯을 안 가려가지고 이렇게 고모한테 맡기고 우리가 나와서 잠깐이라도 걷는 시간이 생긴 거지.
진짜 루다 처음에 진짜 낯가릴 줄 알고 우리 어느 정도 각오를 했잖아.
최근에 낯선 사람들을 좀 많이 보여줬잖아.
어쨌든 루다가 진짜 너무 낯을 안 가려가지고 우리 대신해서 효도를, 아버지 생신에 효도를 제대로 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응. 이야, 고모 스킬 좋네.
야, 이 녀석 아주 완전히 적응했다. 어? 루다 내일 봐.
잘 잤어, 루다야? 응? 잘 주무셨어요? 아침 산책을 나갑시다.
여기 리조트 안에 스타벅스가 있어가지고.
난 스타벅스 아니면 커피를 안 마셔요.
<laughs>
<laughs> 쓰다. 나 카누만 먹는데.
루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가만히 안고 있어. 아이고 졸리다.
자, 이제 퇴실하기 전에 우유를 먹이지. 이게 일회용 그거 백이야?
응.
분유백? 자, 그렇게 넣는 거야? 젖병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뒤집는 거야. 뒤집어 끼는 거야.
아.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벌어줘야 되잖아.
아.
그래서 스푼으로 좀 이렇게 여기 벌려줘야 돼.
아.
나도 처음에 이대로 물르면 괜찮아질 줄 알았다? 근데 이대로 물을 넣었더니 넘쳤어.
음.
이게 안 벌어지고.
아.
이렇게 봐봐. 그러면 이제 터졌지?
아.
200 조금 더 물 더 넣어야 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내려가면서.
아. 응.
그러면은 이 젖병은 씻을 필요가 없잖아.
그지? 비닐만 버리고 젖꼭지만 씻어주면 되니까.
응.
자, 퇴실 완료했고 지금 루다 고모 추천으로 감자 옹심이 한번 먹으러 갈 거예요. Let's go. 감자 옹심이 집이 닫았어.
아바이 순대랑 오징어 순대 같이 있는 거. 이게 오징어 순대?
어때? 맛있어? 맛있어?
자리가 이래서 먹기 위해 루다를 아빠 뒤에다가 앉혀놓고 뒤집기 못하게 아빠 옷 잡았어.
이것이 명태 회냉면. 이게?
그냥 물냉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후.
자, 지금 저희 <laughs> 지금 이제 보신 대로 속초에서 점심 먹고, 저희 본가가 고성이에요. 고성 거진인데 저희 어른들한테 다 인사시키고 지금 저녁밥 집에서 먹고 지금 집에 출발합니다. 지금 현재 시각 7시 27분이고요. 1박 2일 했던 곳에서 한번 소감 먼저 말해봐.
나오지 마세요. <laughs> 그냥 집에 있으세요. 근데 나오시려면 이유식 시작하기 전에 나오세요. 아니면은 아예 늦게. 돌 지나고 어른 밥 먹을 수 있을 때 그때 오셔야 돼요.
하여튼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아버지 생신이고 이제 아버지도 수술하셔가지고 한번 가봐야 되기 때문에 간 거라서 특수한 상황이고, 이렇게 1박 2일 잘 끝냈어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